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박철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입니다. 십일월의 삼 주차 경마주간입니다. 이번 주는 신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국내산 육 등급말 스무 마리가 출전 의사를 밝혔고요. 이게 외산마 네 마리가 있어서 음, 아마 올해 가장 많은, 많은 신마가 출전한 한 주인 것 같습니다. 외산마는 비슷비슷합니다. 그래서 뭐 설명 안 드리겠고, 특징적인 부분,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. 신마가 초반 이백 미터가 십삼 초 일이 가능합니까? 십삼 초 영이 가능할까요? 이거 틀렸습니다. 가능하지 않아요. 어, 이 화면을 제가 다시 분석을 해본 결과는 일 분 공이 초 정도입니다. 물론 일 분 공이 초 이를 끊어도, 어, 상당히 잘 뛰는 말이죠. 하지만 일단 기록적인 어떤 오류는 있다라고 보여지고, 아니 <laughs> 십삼 초 영, 십삼 초 일 이거는 아니에요. 아, 물론 최근에 신마 중에 뭐 엄청나게 빠, 빨랐던 그런 말들이 있죠. 케이아이인가요? 뭐 그런 말도 있긴 있는데 이건 기록이 잘못됐어요. 제가 판단할 때는. 제가 초로 재봤을 때는 기록이 일 분 공이 초고, 이거 뭐 하, 한번 보시죠. 시월 <clears throat>
주행심사
보시죠. 그 밑에 있는 초가 작동 안 합니다.
주행심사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캡틴 코만도는 연습주행마입니다. 칠 번, 육 번, 사 번, 이
이 기록은 맞지 않는다. 제가 초시로, 초시계로 재봤어요. 초시계로 재봤는데 맞지 않고, 그래서 뭐 될 만한 말이죠. 될 만한 말인데 이 두 마리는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. 음. 먼저 추천드릴 마필은 삼십삼 점 하방이 러닝파워입니다. 러닝파워인데 음, 이 말도 기록 일 분 공이 초 이입니다. 단점이 있습니다. 자세가 높아요.
요 단점을 제외하고는 아, 이 말은 뛸 말 같습니다. 예전에 그랑프리 준우승, 깜짝 준우승이었죠. 금포스카이 자마인데, 금포스카이도 삼십삼 조에 있었던 말입니다. 금포디바도 부산에 있었는데 몇, 이, 사 조 아니면, 어, 몇 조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 근데 금포디바는 뭐 별 볼일 없는 말이었는데 어쨌거나 에, 금포스카이 자마인데 금포스카이하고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눈에 띄었던 그런 말인데, 이 말 같은 경우는 출발은 무난 정도인데 그리고 자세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빠른 느낌은 없는데 직선에서 몰아붙이니까 끝걸음이 상당히 좋았고 직선에서 발바꿈을 못했습니다. 결국은 발바꿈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끈끈하게 버텨주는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제가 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훈련도 괜찮고 보니까 말이 힘이 있더라고요. 힘이 있어서 좋게 보는 말인데 이 러닝 파워란 마필 주행심사 걸음 보겠습니다. 최, 최시대 일 번입니다.
오늘 마지막 심사인 주행심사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아이러브 한센, 이 번 오케이드림, 삼, 사 위권 안쪽에서 일 번 러닝파워와 삼 번 땀봉 퀸입니다. 사 번 해버 굿이어, 팔
소위 대하시가 좋은 말은 아니에요. 스피드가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서 좀 앞선하고 좀 많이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 코너 직선 초반 되니까 툭 치고 올라옵니다. 그게 좋았어요.
번 으뜸이까지. 선두는 칠 번 아이러브 한센입니다. 네 번의 경주 경험을 가진 말로 지난 시월 경주에서 전구간 바깥으로 기대면서 주행 재검을 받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오케이드림입니다. 국산 두 살짜리 암말 로카드 텐과 당대화신의 자마입니다. 삼 번 땀봉퀸이 삼 위권, 지롤라모와 배다리퀸의 자마, 국산 두 살짜리 암말 마체중 사백칠십팔 킬로그램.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칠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, 팔 번, 바깥쪽에서 사 번 그리고 구 번 원마인드가 가장 하위권입니다. 선두가 세 마리가 팽팽합니다. 안쪽에 일 번 러닝파워, 바깥쪽 칠 번 아이러브 한센, 이 번 오케이드림이 삼 위로 처지는 가운데 바깥쪽 칠 번 아이러브 한센이 선두입니다. 일 번 러닝파워, 금포스카이와 금포디바의 자마입니다. 선두는 칠 번입니다. 칠 번, 일 번,
소위 이빠이 했기 때문에 기록이 이게 최선일 겁니다. 거의. 근데 발을 좀 잘 바꿔주고 말이 약간 기대는 것만 제어해준다면 이 말은 더 뛸 가능성이 높아요. 이번에 못 들어온다 하더라도 앞으로 발전 기대치가 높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일단 러닝 파워라는 마필을 추천드리겠고요. 음, 위드선이라는 마필을 배당 마필로 추천드리겠습니다.
음, 이것 때문에 그렇죠. 뭐 삼 에프가 삼십오 초대. 보통 잘 뛴다는 말이 삼십육 초대죠. 근데 이게 일 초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음, 삼십오 초대 말은 별로 없어요. 네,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주목을 하는 거고, 이 위드선이란 마필 같은 경우는 출발이 안 좋았고, 일단은 기수가 최은경이었는데 최은경이가 초반에 좀 잘못 몰아진 측면도 있습니다. 말이 굉장히 크고 둔한데 초반부터 뭐 유현명 같이 초반부터 밀어 제꼈어야 되는데 최은경이는 그냥 초반부터 이제 자꾸 늘어지는 스타일의 어떤 기승술이다 보니까 말이 초반에 너무 안 나갔어요. 그래서 화면상에 보이지도 않습니다. 사 코너, 어, 직선 초반까지 화면상에 아예 안 보이는데 직선 초반부터 몰아 제끼니까 올라오는 끝걸음이 상당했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, 어, 초반부터 좀 더 밀어 제껴준다면 다른 걸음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, 얘는 능력 미지예요. 어쨌거나 삼십오 초 사라는 기록은 어, 어떤 편성이라도 어때, 어쨌거나 안고 가야 되는 말로 저는 평가를 합니다. 이 위드선이라는 마필 한번 보시죠.
오늘의 마지막 심사인
오 번 최은경입니다. 파란색 모자죠. 맨 뒤에 있습니다.
주행심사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선두는 바깥쪽 팔 번 버닝파트입니다. 오 번 위드선이 가장 하위권 다릅니다. 이 번, 칠 번, 팔 번, 삼 번 네 마리가 선두권, 안쪽에서 일 번 플레잉 아론이 오 위권 유지하고 있고 사 번, 십 번, 육 번 순입니다. 선두는 한가운데 칠 번 토베이스입니다. 스물여덟 번의 경주 경험을 가진 국산 다섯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지난 칠월 이십구일 경주에서 폐출혈이 발생하면서 주행 재검을 받습니다. 외곽의 팔 번 버닝파티입니다. 열여섯 번의 경주 경험을 가진 국산 삼 분말 네
이제 보이죠? 이제 보입니다. 이제부터 몰아 제끼는데 역시 발바꿈도 못했습니다. 발바꿈도 못했는데 직선 탄력이 아주 날카로워요.
살짜리 암말입니다. 사 개월의 경주 공백이 있습니다. 칠 번, 팔 번 일마신 이내 거리차 외곽에서 이 번 마하블릿이 삼 위권입니다. 티즈나우와 레드아플릿의 자마 미국산 두 살짜리 암말 마체중 사백사십팔 킬로그램. 칠 번, 팔 번, 팔 번, 칠 번 팽팽하게 근소한 거리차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이 번 마하블릿, 안쪽에서는 육 번 글로리송과 십 번 석세스모카입니다. 십 번, 구 번 두 마리는 연습주행마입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팔 번입니다. 팔 번, 칠 번, 이 번 순으로 결승전 통과합니다.
손이 늦발하고 초반에 뒤로 확 처진 거 생각하면 여기서 한 삼 위권까지는 충분히 가능했던 걸음이고, 마지막 끝걸음도 특별히 죽은 느낌은 없어서 이거 잘 다듬고 잘, 에, 몰아주면, 초반에 잘 몰아주면 일을 낼 수 있는 말로 평가를 해서 위드선까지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에 말이 스무 마리다 보니까 될 만한 말들이 많아요. 음, 골든매직 이런 말도 괜찮고, 뭐 이런 말들도 칠천만 원짜리 말이고 괜찮은 뭐 신마들이 일단 많, 많습니다. 저는 일단 두 마리 추천드리겠습니다. 삼십삼 조의 러닝 파워란 마필 한번 추천드리겠고요. 여기 이십일 조의 잠재력이 높은 신마 위드선이란 마필 추천드리면서 십일월 삼 주차 신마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